안녕하세요. 헝그리 빌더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실시간을 키긴 했는데 제가 뭘 잘못했나 봐요. 뭘 잘못 눌렀는지 그래도 한마디라도 하고 영상을 끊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남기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몸이 안 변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특별한 것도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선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자꾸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선수의 몸을 자꾸 바라보고 좋은 몸만 이렇게 자꾸 쳐다보시고 계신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봐야 될 몸은 체육관에서 어느 정도 운동하신 분, 그분을 목표로 잡고 운동을 시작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식단이나 운동 방법 이런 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식단, 운동 방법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운동에 적응을 하느냐, 그게 문제인 겁니다. 이 운동이 사실상 지겨워요. 왜냐면 맨날 똑같은 루틴에 똑같은 운동, 똑같은 반복, 그리고 나 혼자의 싸움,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재밌지가 않습니다. 내 몸이 변하는 순간만이 여러분들이 즐거운 쾌락이 오는 순간이 오는 것 뿐이에요. 근데 그런 몸의 변화가 없다면 여러분들은 100% 이 헬스장을 떠나게 될 겁니다. 결국엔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운동이 좋아서 온 거예요. 내 몸을 정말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헬스장을 나와서, 그리고 집에서 맨몸 운동을 통해서 내 몸을 어느 정도 변화시키면서 내 즐거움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도전할 때 근데 쉽게 되겠지, 저렇게 하면 금방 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하세요. 어느 순간 나는 안 되는구나 라는 거를 자꾸 입으로 이렇게 내뱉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포기하게 되죠. 이 운동은 정말 짧은 순간에 되는 운동이 아니에요. 진짜 다른 운동에 비해서 정말 길게 가져가야 됩니다. 진짜 길게 나 혼자서 나 혼자의 싸움을 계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드리지만 운동하면서 나 자신하고 자꾸 타협을 해요. 그 타협을 한다는 건 뭐냐면 좀 편하게 몸을 변화시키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운동이든 똑같지만 정말 고통스럽게 자기 자신을 이겨야만이 그 분야에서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 좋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운동 이제 하는 걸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제 운동하는 거를 이렇게 다 이렇게 보다 보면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너무 빨리빨리 가려고 그래요. 너무 건너뛰기가 너무 심하고, 그리고 그 기본 베이스의 바탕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그런 베이스의 바탕이라는 거는 이 헬스, 이 몸 만드는 거에서 이 베이스의 바탕이라는 건 뭐냐면 기술적인 게 아니에요. 이 기술적인 게 아니고 내가 이 운동, 이 헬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바벨을 드는 거잖아요. 덤벨을 드는 거잖아요. 이거를 얼마만큼 내 몸에 적응을 시키느냐. 초반에는 내 몸에 적응을 얼마나 시키고 이거를 얼마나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느냐, 이거를 내가 거기에 빠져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은 벌써 머릿속에는 내 몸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 내 몸이 빨리 좋아질 거라는 생각만 가지고, 제 얘기를 보신 분들 알겠지만 잠깐 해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정말로 정말로 간절했어요. 나는 몸이 변해야 되라는 게 정말 간절했습니다. 다들 안 된다 안 된다 했지만 그 몇 년이 지나도 안 된다 안 된다 했지만 저는 그래도 제 몸이 변할 거라는 그런 상상만 가지고 매일 똑같은 쇠질의 운동에 그거를 몇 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변화를 일궈낸 거고, 그런 마음, 내가 몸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없다면 진지하게 포기했겠죠. 하지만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나는 진짜 몸을 만들고 싶다 라는 마음만 가지고 운동에 열정을 다 바쳐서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를 시킨 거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보충제니 식단이니 운동 방법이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대다수의 분들이 제가 아무리 설명하고 또 조언을 해드리고 그래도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그냥 꼰대가 얘기하는 그런 내용들밖에 안 돼요. 누구는 식단을 해야 된다더라, 누구는 운동의 기술이 중요하다더라. 물론 중요하죠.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내 자신을 이기는 겁니다. 내 자신이 이 운동을 얼마나 좋아하느냐. 진짜 좋아하는 사람만이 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쉽지도 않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식단 그런 거 하지 말고, 운동법 그런 거 보지 말고, 그냥 내가 이 운동을 어떻게 하는 건지만 안 상태에서 중량을 올리지 말고 그냥 계속적으로 해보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내 몸에 맞춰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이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깨우치게 되는 거지. 많은 분들이 계속 중량만 올리고, 그러니까 자세도 안 된 상태에서 내 몸이 이 운동에 적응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런 분들 계시겠죠. 내가 3달이면 충분히 적응하지 않냐. 여러분들 이 운동 3달이면 될 것 같습니까? 10년이 지나도 벤치프레스 하나 제대로 수행 못하는데 3달 가지고 되겠어요? 절대 안 됩니다. 이 운동은 가면 갈수록 어려워요. 진짜 어려운 운동입니다. 어떻게 운동하는 거다라는 것만 아시고 그 하나만 가지고 진짜 열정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물론 몸은 변하지 않아요. 처음엔 변하겠죠. 근데 이렇게 시간이 흐르다 보면 어느 정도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근데 그 순간에 절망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전진하셔야 돼요. 그 순간에 부딪혔다고 해서 내가 식단을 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내가 운동 방법이 잘못된 거 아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계속적으로 노력하시고 더 노력하셔야 돼요. 운동적으로. 그렇게 노력하시면서 기술이 쌓이는 겁니다. 물론 내가 선수생활을 하겠다면 빠르게 배우는 게 좋죠. 식단도 배우고 뭐도 배우고 좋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분들은 일반 분들이고 직장인 분들이고 학생분들이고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나아가서 내 몸이 발전하고 또 발전하고 더 발전했을 때, 더 이상 이제 발전이 안 됐을 때 식단을 한다든지 운동 방법 기술을 더 배운다든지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무작정 처음부터 기술을 가르쳐줘서 그 사람이 그거를 습득한다? 그건 사실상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 사람이 그 습득하는데 1년 될 것 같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2년, 3년 진짜 운동 오래 하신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5년이 지나도 이 운동에 대해서 모르겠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운동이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아리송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서울이나 가끔 다른 체육관도 이제 가끔 이렇게 가서 보면, 지금도 가지만 5년 전이나 10년 전에 계신 분들도 쭉 계신데 그분들 몸 그대로예요. 하나도 안 변했습니다. 근데 운동은 진짜 열심히 하십니다. 식단도 하시고 운동 방법도 보시고, 저 만나면은 다른 유튜브 보면서 그 내용이 좋더라, 이렇게 하면 된다더라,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하시는데 사실상 정작 내 몸은 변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왜 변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식단이 문제인가요? 운동이 문제예요? 아닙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건 내 마인드입니다. 진짜 간절해야 됩니다. 내 몸을 변화시키고 하는 그 간절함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드렸지만 간절함, 이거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 그냥 성공이에요. 그리고 이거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데, 내가 지금 복근을 만들어서 식스팩을 보여줘서 식단을 해서 뭘 해야 되지 않냐. 물론 마른 사람들은 운동 조금 하면 복근이 보여요. 근데 마른 사람도 지방 있는 사람들은, 내장 지방이 있는 사람들은 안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런 분들은 그냥 살짝 음식만 조절하게 되면 그냥 복근이 보입니다. 근데 어느 누구나 복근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대다수의 분들이 나 복근 만들고 싶어, 복근 보이고 싶어, 이런데 이제 듣기만 하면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상 그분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나서는 어떻게 말씀을 건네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대다수의 분들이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시면, 내 몸의 근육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복근만 보이고 싶다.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다이어트해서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지만 쉽게 말이 안 나옵니다. 왜냐? 운동을 오래 해본 입장에서 복근만 보이겠다면 그냥 살을 쭉 빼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얼굴도 벌써 바보같이 돼버리지. 몸은 근육도 없는데 그냥 홀쭉이가 돼버리지. 복근만 있는 거예요. 결국엔 뭐예요? 그냥 앙상한 가지 위에 그냥 복근만 딱 존재한다는 겁니다. 정말 꼴보기 싫은 몸이 되는 거예요. 그걸 아니까 이 선뜻 이게 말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우선 지금 복근을 보기보다는 상체나 하체의 근육을 최대한적으로 많이 만드셔갖고 최대한적으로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근육의 사이즈가 됐을 때 그때 가서 유산소를 한다든지 식단을 한다든지 그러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근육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복근이 나오면 정말 예쁜 몸이 됩니다. 이 보디빌딩은 아름다운 몸을 만드는 운동이에요. 근데 자꾸 왜 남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그 복근만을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지 저로서는 이해가 안 가지만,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더 많은 말도 많지만 그냥 오랜만에 영상 킨 김에 그냥 이렇게 말 남기고 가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내 몸이 변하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내가 식단을 잘못한 거 있는 거 아닌가, 운동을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거 이전에 내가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냐, 내가 이 운동을 통해서 몸을 만들 마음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자꾸 내 몸, 그러니까 내가 운동하는 도중에 나하고 자꾸 타협을 하는지, 이걸 한번 보세요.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남기면서 제가 예전에 내가 예전에는 어떻게 했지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정말 악같이 했습니다. 진짜 어떻게 해서든 만들려고 정말 악착같이 했어요. 진짜 진짜 팔이 부러져 나가든지 허리가 부러져 나가든지 다리가 부러지든지 악착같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반인이잖아요. 일반인이면 그냥 일반인에 맞게 그냥 열심히 운동하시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 몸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그때 가서 이제 내 몸이 어느 정도 좋아졌을 때, 거울을 봤을 때 내 몸이 정말 좋아졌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식단과 운동 방법입니다. 일반인들은 그 정도까지 할 필요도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남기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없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말하다 그냥 끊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요. 좋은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헝그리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